안녕하세요. 황해도 이북만신 신도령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천구백육십팔 년 무신생 쉰세 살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해드리는데요. 우리 원숭이 띠잖아요. 원숭이 띠의 일단은 습성을 얘기를 해드릴게요. 잔재주가 많습니다. 잔재주가 많은 거는 손재주도 많은 분들이 계시고, 그리고 잔재주에 잔머리 좋으신 분들, 잔머리도 되게 좋아요. 그리고 이제 잔깨라 그러죠. 잔머리나 잔깨나 똑같은 발음인데, 그리고 이제 유독 호기심이 많아요. 원숭이띠들이. 이 호기심이 이제 유발이 돼서 이제 쉰세 살 같으면은 창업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이 호기심이 많은 이 원숭이들은 너무 깊게 생각을 하지 마시고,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진다는 얘기가 있죠. 장깨를 너무 쓰지 마라. 장깨를 쓰다가 보면은 내 스스로가 장깨에 걸려서 다친다. 우리 쉰세 살 그래도 무신생 힘든 시기는 조금 지났어요. 힘든 시기는 지났고, 이제 올해는 쉰세 살 내 장깨만 잘 안 쓰면은 그래도 음, 내 운을 가지고 태어났기 때문에 이 먹을록이라 그러죠. 원숭이 띠들 자체가 먹을록의 사주가 많아요. 보통 삼십 대에 이 힘든 시절이 많았을 거예요. 원숭이 띠들이. 이 삼십 대에 흘러간 시간을 이렇게 되돌아보시고, 지금 이제 쉬운, 쉬운은 세 살에 그래도 무신생에서는 내가 올해는 창업을 하시든지 내가 재주를 가지든지, 가정주부 같으시면은 말 그대로 내 신랑이 그래도 재물을 조금씩 끌고 들어온다든지, 그리고 사람의 인연이 되게 많아요. 원숭이띠들이 사람의 인연이 되게 많기 때문에 사람, 내 주위에 사람을 잘 둬라. 사람을 잘 두면은 그 사람이 내가 장깨만 쓰지 않으면 그래도 그 사람이 내한테는 실보다는 득이 된다. 지금 이렇게, 이렇게 나오고요. 그리고 사업을 하시면 오는 손님들이 있잖아요. 손님들도 내가 장깨를 부리면 안 돼요. 다쳐요. 실이 돼요. 그리고 내가 오는 손님한테 그래도 그 한 손님한테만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조금만 잘해주시면은 이 주위에 사람이 많다 그러잖아요. 사람을 그래도 손님을 또 데리고 오는 형국이고, 또 그 사람이 또 새끼를 쳐서 또 데리고 오는 형국이고, 그리고 우리 무진, 무신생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풍파가 조금 따라요. 요즘에는 남자들도 옛날하고 시대가 틀려갖고 여자들이 잔머리를 잘 쓰는 게 아니고 남자들이 장깨를 더 써요. 여자들이 이렇게 보면은 이제 남자를 잰다 그러죠. 이 사람이 돈이 있나 없나. 근데 쉰세 살 지금 남자, 남자분들도 상대 이성에 관해서 요렇게 이렇게 만나시면 이 사람이 돈이 있을까 없을까 이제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이성적으로 솔로이신 분들은 재혼이나 다시 또 새로운 인연을 만나신다 그러면은 그분들 깊이 생각하세요. 머리가 되게 좋아요. 그리고 괜히 인연줄을 잘못 잡아서 내 금전에 손실 나는 것보다는 미리미리 막아서 이제 그 사람의 성향을 파악을 하고 어떤 사람일까 이런 것도 한번 둘러보시면은 그래도 괜찮고, 그리고 남자분들 사업하시는 분들은 원래 내 운수업이라 그러죠. 운수업 쪽에서는 음, 사고 수가 조금 따르는데 운수업에서는 차 사고를 조금 조심을 해라. 이 차 사고 조심할 거는 이 항상 장마철에 사고는 당연하게 많이 나죠. 근데 비 오는 날, 원숭이들은 비 오는 날 잘 미끄러져요. 원숭이들이 나무, 나무를 타다가 또 떨어진다 그랬잖아요. 재주를 부리다가. 비 오는 날 조심하시고 안개 낀 날, 그리고 습한 날, 특히 바닷가 쪽에 사시는 분들, 이 가까운데 여기 지역이 인천이니까 영종도나 을왕리 안개들이 되게 많이 끼잖아요. 이제 그럴 때 아침 저녁으로 운전하실 때 안개 속에서 운전 조금만 조심하신다 그러면은 원래 그래도 무탈하게 잘 넘어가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쉰세 살에 그래도 아까 전에 얘기를 이렇게 해드렸잖아요. 음, 창업하시는 분들이 있다 그랬잖아요. 창업하시는 분들은 문서의 운은 조금씩 그래도 들어오는 형국인데, 이 내가 확 크게 잡고 싶은 문서가 아니고 작게 쌓아서 내가 작은 문서를 하나를 잡아서 새끼를 쳐라. 지금 상반기에 그래 지금 문서를 잡으신 분들은 올 하반기 내년 상반기에는 그 운에, 문서의 운에서 새로운 자그마한 또 다른 문서가 하나 따라드는 형국인데, 문서라 그러면 여러 가지가 많잖아요. 근데 이 문서라는 거는 내, 내 집을 이사를 가는 것보다는 자녀들이 음, 어떻게 보면은 다른 데 학교 입학하고 멀리 이제 유학하는 애들도 있고, 그쪽에 가면은 집을 얻어야 되잖아요. 그것도 하나의 이제 문서거든요. 문서라 해서 무조건 내가 집을 사갖고 장만을 해야지, 내가 가게를 해서 장만을 해야지, 그것만 문서가 아니고 내 자녀분들이 다른 데 가서 작은 방을 구하기, 월세라도 방을 구하게 되면은 그것도 하나의 계약 체결이잖아요. 그런 문서들이 그래도 조금씩 드는 형국인데, 그리고 자동차 구매하시는 분들이 지금 많아 보여요. 간단하게 비방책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 막걸리를 하나 사셔서 이제 자동차 바퀴 네 군데 뿌린다 그러죠. 막걸리를 근데 뿌리기 전 해야 할 게 있습니다. 정육점에 가시면은 돼지고기 팔아요. 돼지고기. 돼지고기 이제 덩어리, 덩어리를 삼천 원치 요렇게 삼천 원만 구매를 하셔도 그게 사 등분이 나와요. 사 등분. 사 등분이면은 앞바퀴가 두 개죠. 뒷바퀴가 두 개잖아요. 앞바퀴에다가 그 사 등분 한 덩어리씩 앞바퀴에 하나씩, 뒷바퀴에 하나씩. 그게 자갈 물린다는 뜻이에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얘기들은. 그러고 물리시고 막걸리 바퀴에다가 조금씩 뿌리세요. 막걸리를 네 군데에다가 바퀴에다가. 그러고 차를 이제 운행을 하세요. 그러면은 돼지고기가 차 바퀴에 잘 물렸나 안 물렸나 그게 확인이 돼요. 잘 물렸으면 그 차가 이상이 없는 차고, 혹여 그 차에서 이제 돼지고기가 안 물렸잖아요. 바퀴를 요렇게 이제 동그랗게 요렇게 이제 앞으로 이제 동그랗게 회전을 하잖아요. 요 고기가 조금만 가져갖고 잘 물렸나 안 물렸나 그것만 확인하시면 돼요. 한 바퀴 두 바퀴 가는 거는 요게 돼지고기가 압축이 돼서 타이어랑 이게 고기가 딱 붙는다 그러죠. 붙어 있고 안 붙어 있는 쪽이 나와요. 그러면은 분명 없이 그쪽에는 나중에 사고수가 따르니 그쪽이 너무 찝찝하다, 너무 의심이 간다. 자, 그러신 분들은 또 가까운데 선생님들한테 전화 상담을 하시든지 가까운 어디 집 옆에 요 무속인 이제 선생님들 계시면은 거기에서 사고수 조그만하게 과일 몇 개라도 놓고 풀어내시면 그래도 그 차가 무탈할 거예요. 그 간단한 비병책, 그 돼지고기 삼천 원 구매하시고 차 네 바퀴 그렇게 하나씩 물리시고 막걸리 뿌리시고 앞으로 조금만 운행을 하세요. 그러면은 간단하게 그 차가 나랑 맞는 차인지 아닌지 이제 그런 것도 확인이 돼요. 신차든지 중고차든지 똑같은 방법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 비방책 그렇게 해서 막걸리랑 돼지고기 잘 뿌리시면은 그래도 그 차 무탈하게 내가 좋은 차인지 나쁜 차인지 구별할 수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